안녕하세요. 생각하는 아코디언의 부산 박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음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쉼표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는 강의 그리고 앞으로 할 강의를 듣는 분들의 수준을 한 번도 음악을 잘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 그리고 한 번도 악기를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강의안을 작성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쉽게 그리고 최대한 엑기스를 빼려고 노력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혹시 마음에 좀 차지 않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너그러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쉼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쉼표 하니까 딱 감이 오시지 않나요? 예, 쉼표는 말 그대로 쉬어라라는 표현입니다. 음표는 소리를 내어라, 쉼표는 쉬어라. 예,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얼마나 쉬어야 될까요? 예, 맞습니다. 그것을 설명해 주는 게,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게 바로 쉼표입니다. 얼마나 길게, 얼마나 짧게 쉬어야 될지를 가르쳐 주는 표가 바로 쉼표입니다. 쉼표도 음표와 마찬가지로 5개입니다. 5개 정도만 알면은 음악을 하는데, 아코디언을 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 5개가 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예, 쉼표도 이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쉼표나 음표나 사실은 별 다른 거 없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쉼표 이렇게 생겼습니다. 2분 쉼표 이렇게 생기고요. 4분 쉼표, 8분 쉼표, 16분 쉼표. 자, 온쉼표는 저는 외울 때 이래 외웁니다. 뭐같이 생겼습니까? 세수대야 같이 생겼죠. 그래서 저는 대야라고 합니다. 대야. 대야. 2분 쉼표는요, 모자같이 생겼죠. 모자. 4분 쉼표는 번개. 8분 쉼표는 꼬리. 16분 쉼표는 꼬리 2개. 처음에 저도 이렇게 온쉼표하고 2분 쉼표하고 많이 헷갈렸습니다. 근데 세수대야가 모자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전혀 헷갈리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외워 놓으시면은 편합니다. 세수대야, 세수대야, 세숫자 빼버리고 그냥 대야, 온쉼표, 2분 쉼표. 자, 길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는요, 음표하고 똑같습니다. 자, 온쉼표는요, 세수대야 온쉼표는 네 박을 쉬어라 그 말입니다. 네 박을 하나, 둘, 셋, 넷, 이것을 소리를 내지 말고 쉬어라 그 말입니다. 자, 2분 쉼표는요, 2분 쉼표는 두 박을 쉬어라 그 말입니다. 모자입니다. 2분 쉼표. 2분 쉼표는 모자입니다. 두 박을 쉬어라. 4분 쉼표는 예, 마찬가지로 한 박을 쉬어라. 8분 쉼표는 반박을 쉬어라.
16분 쉼표는요, 4분의 1, 아주 짧게 쉬어라 그 말입니다. 별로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아시고 또 우리가 막상 노래에 들어가 버리면은 아주 쉽게 그냥 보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쉼표는 쉬어라. 소리를 내지 말라는 표이다. 2. 우리가 알아야 될 쉼표는 5가지 정도이다. 온쉼표, 2분 쉼표, 4분 쉼표, 8분 쉼표, 16분 쉼표. 대야, 모자, 번개, 꼬리, 꼬리 둘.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4분 쉼표를 한 박으로 했을 때에, 4분 쉼표를 한 박으로 했을 때에 온쉼표는 4박을 쉬어야 되고요. 2분 쉼표는 2박을 쉬어야 되고, 8분 쉼표는 반박, 16분 쉼표는 4분의 1박을 쉬어야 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돈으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특별하게 뭐 길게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고 정리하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쉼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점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까지만 배우시면은 제가 생각할 때 우리가 해야 될 음악 이론의 90%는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예, 조금만 힘을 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생각하는 아코디언의 부산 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